우리는 지금 대림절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대림절기를 보내며 저는 기다림의 깊은 의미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대림절, 예수 성탄, 그 성탄의 날짜를 세는 시간이 아니라 우리 마음을 다듬는 시간입니다. 작은 빛만 있어도 어둠은 물러가게 되어 있지요. 그 다듬의 시간 속에서 여러분 삶의 어두운 그림자가 사라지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혹시 여러분 무엇을 기다리고 계시는 것이 있으신가요? 자녀의 전화를 기다리고 계시나요? 현대인들은 너무 바빠서 기다림을 잘 참지 못하지요. 예, 그러함에도 현대인들이 꼭 기다리는 것이 있어요. 바쁜 중에 기다리는 것이 있어요. 무엇일까요? 택배죠. 택배. 택배는 주문한 순간부터 기다리고 기다리고 또 기다려요. 아무리 바빠도 택배는 기다리죠. 다른 것은 기다리고 참지 못해도 택배는 기다립니다. 과거에는 시계가 없었고 시간의 개념이 정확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냥 마냥 기다리고 있었어요. 기다리는다는 것은 무엇일까? 기다리는 감정은 무엇일까? 어떤 시인이 이렇게 표현합니다. 손에 잡히지 않지만 가슴 깊은 곳에서 가장 분명하게 느껴지는 감정이다. 또 아직 오지 않는 이의 발자국 나는 소리를 먼저 듣는 일이다. 저도 기다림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기다림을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 겨울나무가 수액을 천천히 끌어올리면서 봄의 소리를 생각하는 것, 이것이 기다림이지 않을까? 혼자서 시인이 된 것처럼 생각해 보았습니다. 기다림은 급하지 않아요. 천천히 기다리죠. 그런데 기다림의 마음에 뭐가 있어요? 확신이 있어요. 틀림없이 올 것이다 라는 그 확신을 가지고 우리는 기다립니다. 믿음의 사람도 기다림이 있죠. 근데 믿음의 사람은 견뎌내는 기다림이 아니라 그 기다림 속에서 하나님의 손길을 발견하려고 합니다. 우리 삶에 희망이 보이지 않은 것 같아도 믿음의 사람은 이렇게 생각해요. 하나님이 저 멀리서 희망의 나무를 심고 계신다. 그래서 기다린다는 것은 비어있는 시간이 아니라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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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워지는, 조금씩 조금씩 자라는 그것을 기다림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대림절, 큰 기다림, 이것이 대림절이죠. 왜 대림절 예수를 그토록 기다렸을까?
한 달에 한 번 어르신들이 농협에 가는 날이 있어요. 우체국에 가는 날이 있어요. 왜 가세요? 노인연금, 노인 뭐 이것을 기다리시죠? 그 날짜만 꼭 기다려요. 왜? 돈이 없으니까 그날에 돈이 채워지니까 기다리는 거예요. 그러면 사람들이 왜 메시아를 기다릴까요? 메시아를 통해서 무엇인가 채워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기다리는 것이죠. 내가 뭔가 부족함이 있었기 때문에. 이스라엘 사람들은 600년 동안 거의 식민지의 생활을 했어요. 그러니까 늘 사람들의 삶이 퍽퍽해요. 세금은 많이 걷어가고 힘들게 하니 그들이 숨을 쉴 수조차 없는 거예요. 숨을 쉴 수조차 없는 사람들은 어떤 기다림이 있어요? 숨 쉬는 상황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기다리는 것이죠. 배고픈 사람이 가장 기다리는 것은 식사 시간, 일에 지친 사람이 기다리는 것은 휴식 시간, 평화가 없는 사람들이 기다리는 것은 하늘의 평화일 것입니다. 이 기다림은 택배를 기다리는 것과는 차원이 다르지요. 이런 기다림, 사막의 갈증 가운데 있어요. 맑은 물을 기다리는 이 기다림보다 더한 것이 메시아를 기다리는 기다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는 말씀을 묵상하면서 생각해 보았습니다. 어떻게 기다림을 표현할 것인가? 그때 저에게 주어지는 은사가 탕자의 아버지를 생각하게 했습니다. 탕자의 비유에 난 아버지, 둘째 아들을 집 밖에 내보내고 나서 어떤 표정을 짓고 있었을까요? 멍, 멍하니 그렇게 표정을 짓는 사람이 되었을 것입니다. 하루에도 몇 번씩 문 밖을 쳐다보며 저 멀리 동구밭을 쳐다보며 아들의 발걸음 소리가 들리지 않나 생각하며 기다립니다. 아버지는 하루 종일 집 나간 아들을 기다리고 또 기다립니다. 바람이 불어도 해가 떨어져도 늘 집 나간 아들 생각밖에 없어요. 아빠의 마음은 이거죠. 혹시 내 아들이 돌아오려나 라는 마음으로 기다려요. 저도 아들의 전화를 기다릴 때가 있어요. 아, 우리 아들이 이제 전화할 때쯤 됐는데 기다릴 때가 있어요. 그런데 우리 엄마의 마음 모르겠더라고요. 우리 엄마도 내 전화를 기다릴 텐데 난 아들의 전화만 기다리고 있어요. 아들의 전화를 기다리면서 저는 어머니에게 전화를 드려야 되는데 어머니에게 전화는 드리지 않으면서 누구의 전화를 기다려요? 아들의 전화를 기다려요. 하나님도 이와 같죠. 하나님은 우리가 돌아오기만을 기다리는데 우리는 하나님의 생각을 안 하고 살아요.
아버지는 우리가 돌아오기를 바라는 그 마음, 왜 그래요? 참 평안을 주고 싶어서 우리를 기다리는데 우리는 밖에서 평화를 찾으려고 하는 것이죠. 아이가 학교를 가고 집에 하교할 때까지 부모는 기다리나요? 안 기다리나요? 기다릴걸요? 네, 기다릴 거예요. 그리고 저녁에 학원 늦게까지 갔다가 오면 또 기다릴 거예요. 올 시간이 안 되면 기다릴 거예요. 여행을 가면 조금 더 기다릴 거예요. 군대를 가면 조금 더 기다릴 거예요. 제가 오늘 예배를 마치고 명랑개척교회에 갈 것인데 아이들에게 물어볼 것입니다. 너희들은 무엇을 기다릴 거니? 제대 날짜를 기다릴 것입니다. 이렇게 답할 것 같아요. 기다리면 기다리면 마음이 타들어가는 느낌이 있죠. 네, 정말 간절하게 기다릴 때 마음이 타들어가는 느낌이 있어요. 이것을 뭐라고 그래요? 애간장이 탄다, 이렇게 표현해요. 애라는 말은 마음, 혼 이렇게 표현하고, 간장이라는 말은 신체에 있는 모든 장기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마음과 신체에 있는 모든 장기가 타들어가는 것이 기다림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기다림으로 우리를 기다리고 계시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를 기다리는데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을 해요. 하나님이 없는 것 아니야? 언제 그런 느낌을 가지나요? 내가 너무 힘들 때, 내가 너무 고통스러울 때, 신앙에 감흥이 없을 때, 기도를 해도 응답받지 않을 때 하나님은 없는 것이 아니야? 이런 생각을 하게 되지요. 저도 목사지만 하나님이 있으면 그럴 수가 있어, 이런 생각을 간혹 해요. 근데 성숙할수록 어떤 생각이 드냐면, 힘들어도 하나님은 뒤에서 일하고 계신다. 사람들이 하나님이 없다 이렇게 말하는 건 자유지만 실제 하나님이 없는 건 아니죠. 늘 우리 옆에서 함께 계시죠. 제가 나이가 50대 중반이 되고 그러고 보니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을 절실히 깨달아요. 60이 되면 좀 더 깨달을 것 같고요. 70이 되면 조금 더 깨달을 것 같아요. 근데 젊은 사람들은 또 젊지 않더라도 교회 밖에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없다고 말하는데 하나님이 없는 것은 아니다. 우리들이 알지 못하고 깨달지 못하기 때문이다 라는 것이죠. 우리는 오늘 시편 130편의 말씀을 묵상했는데 제가 오늘 아침에 깜짝 놀랐습니다.
130편 설교를 며칠 전에 했더라고요. 몇 주 전에. 네. 내가 왜 이랬을까? 네. 그런데 130편의 말씀이 또 저에게 은혜를 줘서 오늘 130편의 말씀을 안 한 줄 알고 묵상을 하게 됐습니다. 1절에 이렇게 나오죠. 하나님, 내가 깊은 곳에서 주께 부르짖나이다. 깊은 곳에서 주께 부르짖나이다. 일상의 행복에서 살아갈 때 하나님을 찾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런데 사람들은 일상의 행복에 있을 때는 하나님을 찾기가 쉽지 않아요. 언제 하나님을 찾아요? 편할 때가 아니라 힘들 때 하나님을 찾는 것이죠. 건강할 때 하나님을 찾는 것이 아니라 몸이 약할 때, 삶이 어려워질 때 하나님을 찾게 되는 것이죠. 어려움을 닥칠 때 이렇게 기도해요. 주여, 주여, 간절히 부르짖으니 내 소리를 들어 주옵소서. 귀를 기울여 주옵소서. 귀를 열어 주옵소서. 어떤 소리로? 큰 소리로, 큰 몸짓으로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죠. 5절 말씀을 제가 보겠습니다. 나 곧 내 영혼은 여호와를 기다리며 나는 주의 말씀을 바라는도다. 왜 여호와를 기다릴까요? 내가 죽을 것 같기 때문에, 내가 숨을 쉴 수 없기에 여호와를 기다리는 것이죠. 오늘 말씀에 보면 6절에 보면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내 영혼이 주를 더 기다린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파수꾼이요, 경비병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겠죠. 보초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것인데, 이 사람들이 밤에 있는 것은 밤을 사랑해서 그런 것이 아니죠. 어쩔 수 없이 밤에 일해야 되기 때문에 파수꾼의 일을 밤에 감당하는데 낮과는 달라요. 낮에는 그리 어둡지 않고 무섭지 않은데 밤에는 조금만 부시럭거리는 소리가 있어도 무서움, 공포를 느낍니다. 그들은 아침이 옴을 기다립니다. 간절히, 간절히 아침이 옴을 기다려요. 그런데 그들이 기다릴 수 있는 것은 분명 아침이 오기 기다리는 거예요. 이런 기다림보다 더한 기다림이 여호와를 기다림이라 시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교인들을 딱 바라봅니다. 누가 여호와 하나님을 간절히 기다릴까? 강효옥 집사님이 기다릴까? 우리 김영도 집사님이 기다릴까? 누가 여호와 하나님의 은총을 간절히 기다릴까?
세계는 지금도 전쟁의 소리가 그치지 않아요. 우크라이나 러시아의 전쟁의 소리가 그치지 않고 가자지구는 너무 힘들고 수단과 콩고는 내전으로 힘들어요. 전쟁의 소문은 그치지 않고 앞으로 전쟁의 소리는 더 커진다는 암울한 전망이 있습니다. 그쪽에 사는 사람들이 얼마나 여호와 하나님을 기다릴까요? 우리가 그냥 입술로 여호와를 기다립니다라는 표현보다 그들은 한 글자 한 글자 마음을 담아서 여호와를 기다리는 것이죠. 대림절 예수 탄생의 날을 기다리는데 어떤 사람들은 예수 탄생의 축제만을 위해서 기다리는 사람들이 있어요. 우리는 그렇지 않을 것입니다. 제가 드라마를 잘 안 보는데 보는 드라마가 있습니다. 일주일에 2번 하는데 한 번밖에 안 봐요. 네. 그 드라마가 뭐냐면 모범택시라는 드라마예요. 네. 보시나요? 모범택시라는 드라마를 딱 보면 그 드라마가 구성이 되게 허술하다 이런 느낌을 봐요. 그런데 그 드라마가 사람들에게 참으로 인기가 있더라고요. 왜 그럴까 생각해 봤습니다. 드라마의 주제가 확실하기 때문에. 드라마의 주제는 악은 박멸해야 된다. 억울한 사람이 있어서는 절대로 안 된다. 그래서 이 드라마의 주인공이 어떻게 해요? 악을 행하는 사람들을 다 잡아요. 예, 죽을 것 같은 사람들을 건져내요. 그래서 그 드라마가 인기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드라마의 주인공은 마치 영웅과도 같아요. 그렇게 내 욕심을 내려놓고 주변에 힘든 사람을 살피는 그 드라마의 주인공을 바라보면서 우리 사이도 그랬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는 것이죠. 드라마를 보면서 생각합니다. 우리 모든 사람들이 드라마의 주인공처럼 주변의 아픈 사람들을 외면하지 않으면 얼마나 좋을까. 큰 영웅이 아니라 작은 영웅처럼 살아가면 얼마나 좋을까, 이 생각을 해봅니다. 그런데 사람들의 마음이 그러기가 쉽지가 않아요. 사람들은요, 큰 영웅을 바래요. 나를 좀 도와줄 사람, 우리나라를 바르게 이끌 사람, 어떻게 하면 행복하게 해줄까, 그런 영웅을 바라지만 내 자신이 주변 사람들을 행복하게 해줄까, 이런 생각은 덜 가지는 것 같아요. 집안의 영웅이 누군가요? 집안에 있는 사람들을 행복하게 만드는 사람이 집안의 영웅이에요. 배우자를 행복하게 하고 자녀를 행복하게 하고 부모를 행복하게 해주는 사람이 영웅인데 집안에서 어떻게 살아요? 나는 영웅으로 살고 싶잖아. 네가 나를 섬겨줘. 네가 영웅이 돼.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교회의 영웅이 누군가요? 작은 일을 충실히 행하는 사람, 이것이 교회의 영웅인데 네가 영웅이 돼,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성경은요, 높은 자리에 앉으려 하지 말고 낮은 자리에서 먼저 섬겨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기도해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 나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낮고 천한 자리에 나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교회 안에서조차 높아지고 높아지고 높아지려고 하면 우리가 교회에서 평안을 얻을 수 있을까요? 오늘 기다림에 대해서 여러분과 말씀을 나누는데 어떤 사람들은 일주일에 한 번 기다림의 시간을 가져요. 언제 기다림의 시간을 가질까요? 매주 토요일. 어떤 기다림이에요? 하얀 종이를 들고 내 번호와 저 번호가 맞나 이렇게 생각하면서 기다려요. 무슨 기다림이에요? 로또의 기다림을 가지고 있죠. 저도 이 로또를 살 때가 있었는데 로또의 기다림은 나에게 참 평안을 주진 않아요. 진짜 기다림은 예수를 기다리는 그 기다림이 있어야 되는 것이죠. 1절 말씀 다시 돌아가서 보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깊은 곳에서 주께 부르짖나이다. 어떤 곳에서? 깊은 곳. 이 깊은 곳은 절망의 구렁텅이에서, 인생의 가장 힘든 곳에서 누구에게 부르짖어요? 주께 부르짖는 거예요. 인생의 구렁텅이에서 옆집 사람에게 도와주세요 한다고 도와주는 경험을 얼마나 하셨나요? 저도 죽을 것 같은 상황에서 손을 뻗으면 내 손을 잡아주는 사람이 별로 없더라고요. 이리 뻗고 저리 뻗고 앞으로 뻗고 뒤로 뻗고 다 뻗을 수 있을 만큼 뻗었는데 내 손을 잡아주는 사람이 없어요. 그럴 때 무릎을 꿇고 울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나 좀 도와주세요. 깊은 곳에서 주께 부르짖습니다. 그럴 때 그래요. 내가 지금 너를 연단하고 있다. 내가 너를 쓸 것이다. 희망의 불빛이 너에게 꺼지지 않았다. 다시 일어설 것이다. 저에게 새 힘을 들려주는 하늘의 음성이 제 가슴 속에서 이렇게 들려져요. 우리는 그러한 주님의 음성을 듣고 이렇게 다짐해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 앞으로 내 욕심을 위해 살지 않게 하옵소서. 하늘의 뜻을 이루는 하나님의 참 사람으로 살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해야 되는 것이죠. 내 욕심을 채우기 위해 기도한다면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지 않을 것입니다.
2025년 세상을 바라봅니다. 12월 끝자락에 서서 세상을 바라봅니다. 정말 어두워요. 세상에 교회는 그렇게 많지만, 세상에 목사는 그렇게 많지만, 저 또한 하나님이 원하시는 목사로서 바른 삶을 살고 있는지 제 자신을 돌아봅니다. 교회는 하늘의 뜻을 이루는 장소야지 내 뜻을 이루는 장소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착각의 신앙생활을 하면 안 되는 것이죠. 우리가 마음을 열고 결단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 제가 파수꾼처럼 주님을 기다립니다. 내 욕심이 아니라 주님의 말씀을 붙들고 주님을 기다립니다. 흔들리지 않게 하옵소서. 제가 예전에 목사가 되면 이 말은 쓰지 말아야겠다 이런 생각을 한 적이 있어요. 그 말이 무엇이냐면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네. 내가 우리 집사람한테도 사랑한다라는 표현을 거의 안 하는데 매 주마다가 이 자리에 서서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조금 위선이지 않을까 생각이 들었어요. 지금 저도 생각을 합니다. 과연 내가 교인들을 얼마나 사랑하면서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이렇게 말할 수 있을까? 그래서 기도해요. 사랑할 수 있게 하옵소서. 하나님, 이들과 나의 만남이 단순한 교인과 목사의 만남이 아니라 진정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가족으로 만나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를 해요. 제가 오늘 주일학교 시간에 어떤 친구에게, 여러분 다 알기 때문에 말씀드립니다. 민준이 아시죠? 예, 민준이에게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네가 우리 교회 8대 목사가 됐으면 좋겠다. 예. 그랬더니 민준이가 뭐라고 얘기할까요? 예, 제가 8대 목사가 될게요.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민준이 같은 경우는 교회 안에서 잘 자라고 있습니다. 그 기다림을 가지고 잘 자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기다린다는 것은 행동으로 드러나야 되고 믿음의 표현입니다. 우리가 순종할 때 기다릴 수 있는 것이지 내 생각을 드러낼 때 기다릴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대림절, 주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기다리라고 합니다. 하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기다려라. 땅의 평화를 만들기 위해서 기다려라. 내 옆에 있는 사람들 눈물을 닦아주기 위해서 기다려라. 여러분, 오늘 기다림의 의미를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내 생각을, 내 뜻을 이루려는 기다림이 아니라 하늘 뜻을 이루려는 기다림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립니다.
주 우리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대림절 기다림의 의미를 다시 한번 생각해 봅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늘의 뜻을 이루기 위한 기다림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내 뜻을 내려놓게 하옵시고 오직 성령의 역사 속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가정의 평화가 이루어지게 하옵시고 교회와 일터에 우리 삶의 평화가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